이라고 합니다. OLED 패널, 넌 나를 거쳐야만 돼 라는 부제로 ELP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valuation입니다. 8월 18일 종가 기준 28,000원, 목표 주가는 37,000원대에서 70,000원대까지입니다. 현 주가 대비 최소 35%에서 최대 160%까지 상승 여력을 갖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저희는 strong buy를 제시하는 바입니다. 이런 놀라운 상승률 저희도 깜짝 놀랐는데요. 지금부터 그 이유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종목 선정에 앞서 투자 아이디어부터 집중해 보았습니다. IMF의 발표는 세계는 3%대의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러한 주요 리스크들이 있었기 때문에 경제는 여전히 불확실하고 여전히 하방 압력이 있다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흐름 속에서 안정성을 확보하면서 플러스 알파를 얻을 수 있는 투자 전략은 무엇일까를 고안해 보았습니다. 이제 고민을 하면서 과연 좋은 투자 아이디어란 무엇인가? 그러면서 저는 투자의 정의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아마 투자의 정의는 다들 각자 다르실 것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벤자민 그레이엄의 투자 정의에 대해서 집중해봤습니다. 벤자민 그레이엄은 철저한 분석하에서 원금의 안정과 적절한 수익을 약속하는 것이라고 명쾌하게 정의를 내렸습니다. 이러한 정의를 결과 저희는 최종적으로 독점이라는 아이디어를 도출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독점이라는 키워드가 정말로 좋은가, 좋은 투자 아이디어신가를 확인하기 위해 두 가지 사례를 찾아보았는데요. 이제 소프트웨어를 독점하고 있는 첫 번째 마이크로소프트, 이제 검색 엔진을 독점하고 있는 구글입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그 결과로 주가 추이를 보실 수 있는데 나스닥 시장 대비 마이크로소프트는 40배, 구글은 4배를 상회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독점이라는 아이디어가 괜찮은 아이디어구나라고 저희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더 나아가 독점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맨큐의 경제학 중 독점의 특징이 이렇게 제시되었습니다. 첫 번째, 가격 설정자로서 평균 판매 가격이 상승하여야 하고 규모의 경제로 인해 평균 총 비용이 하락하여야 한답니다. 따라서 우측을 보게 되시면은 동사는 ASP가 상승하고 있고 ATC가 하락하고 있는 두 개의 특징을 모두 갖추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ELP는 독점 기업이라고 분석을 하였고 이에 따라 최종적으로 종목을 선정하게 된 것입니다.
이부터는 이제 동사에 대해서 더 면밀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이렇습니다. 기업, 산업, 투자 포인트, 리스크, valuation 순입니다.
기업개요입니다. 당사는 LCD 및 OLED 디스플레이 검사 장비 제조 판매 업체입니다. 2016년 매출액은 309억, 영업이익은 114억으로 15년 대비 매출액은 2배, 영업이익은 4배 상승하였습니다. 주주 구성은 이재혁 대표이사가 20%, 나머지 80%가 기타 소액 주주로 이어져 있습니다. 연혁입니다. 당사는 1999년 법인을 설립하였고 2015년 4월 코넥스 시장을 상장하였고 2017년 4월 코스닥에 이전 상장하였습니다. 당사는 B2B 주문 제작 방식을 이용하고 있고 개별건에 따라 다르게 매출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고객사별 매출 비중입니다. 주요 고객사로는 삼성 디스플레이, LG 디스플레이 중국이 있습니다. 매년 매출액이 평균 45.8%로 상승하고 있고 주목할 점은 중국 매출 비중이 늘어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제품별 매출 비중으로는 OLED 관련 제품이 84%, LCD 관련 제품이 16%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당사의 제품을 이해하기 위해선 디스플레이 공정을 이해하셔야 되는데요. 디스플레이 공정에는 전공정, 후공정이 있습니다. 전공정에는 TFT 공정, 증착, 봉지가 있는데 이 과정을 거친 패널은 후 공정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당사가 영위하고 있는 사업이 바로 이 후 공정입니다. 이 후 공정 중에서도 당사가 영위하고 있는 영역은 panel aging, 모듈 inspection이라는 검사 단계입니다. Panel aging이란 제품에 전기적 스트레스를 주어 불량품을 검사하는 단계입니다. 해당하는 당사의 제품은 OLED 패널 검사기가 있습니다. 모듈 inspection은 모듈 점등과 터치를 검사하는 단계입니다. 해당하는 당사의 제품은 OLED LCD 모듈 터치 검사기가 있습니다. 특수적인 제품으로 OLED 검사 시스템이 있는데 이 제품은 두 공정 모두 해당하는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산업 분석입니다. 디스플레이의 역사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초의 디스플레이는 스페인의 알타미라 동물벽화입니다. 이미지를 통해 정보를 전달하는 기능으로서 최초의 디스플레이입니다. 디스플레이는 이후 종이부터 OLED까지 인류의 진화와 함께 발전해왔습니다. 다음은 디스플레이 시장 규모 및 산업 특성입니다. 디스플레이 시장은 2017년 현재 약 144조 원대의 규모를 형성하고 있으며 2020년에는 연평균 성장률 2.8%로 165조 원까지 성장할 전망이며 그 중심에는 연평균 18%의 성장률을 보이고 있는 OLED가 중심이 될 것입니다.
디스플레이 산업의 특성으로는 전후방 효과가 큰 산업이며 과점시장을 이루고 있고 기술 보안이 중요하기 때문에 소수의 제조업체에만 제품을 공급하는 closed market의 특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시 디스플레이를 양분하고 있는 LCD와 OLED의 기술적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OLED는 LCD와 달리 백라이트, 즉 외부 광원이 없이 스스로 빛을 발하는 자체 발광 디스플레이입니다. 외부 광원이 없기 때문에 LCD보다 가볍고 얇으며 고화질이 구현 가능하고 곡면과 같은 혁신적 디자인이 구현 가능합니다. 다음은 디스플레이 시장 점유율입니다. 글로벌 LCD 점유율은 한국이 계속해서 1위를 유지하고 있는 가운데 정부의 지원을 받고 있는 중국이 맹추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 기업들은 중국과 LCD 시장에서 경쟁하기보다는 차세대 디스플레이인 OLED의 선택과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OLED 점유율 또한 삼성 디스플레이와 LG 디스플레이가 약 95%의 압도적인 점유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투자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투자 포인트는 OLED 산업의 파죽지세입니다. 최근 OLED 산업은 스마트폰을 중심으로 확산되고 있으며 기존 완제품인 TV, PC에도 LCD를 대체하여 그 수요가 증가하고 있으며 OLED는 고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음은 OLED 패널 시장 규모 및 중소형 패널의 성장입니다. OLED 패널은 중소형 스마트폰을 중심으로 한 중소형 패널과 TV가 중심이 된 대형 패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016년 기준 중소형 패널은 약 16조 원의 시장 규모를 형성하고 있으며 대형 패널은 약 1조 원대의 시장 규모를 보이고 있습니다. 올해 애플이 아이폰 시리즈에 OLED를 채택한다고 발표함에 따라 중소형 패널과 OLED의 수요는 폭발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다음은 OLED 성장의 근거로서 향후 OLED 투자 계획입니다. 삼성 디스플레이와 LG 디스플레이뿐만 아니라 향후 OLED 산업에 진입할 수 있는 기업들이 OLED 생산 공정의 증가를 계획함에 따라 OLED 검사 장비를 생산하는 당사는 투자 계획에 따른 수혜를 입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저희가 주목하고 있는 투자 포인트인 OLED의 미래, flexible OLED입니다. Flexible OLED는 기존의 디스플레이가 가지고 있던 한계점인 큰 부피와 기존의 디스플레이가 갖고 있던 큰 부피를 해결하기 위해서 foldable, rollable까지 기술이 발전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실생활에 적용된 flexible OLED는 혁신적인 디자인으로 실생활에 적용될 전망입니다. 다음은 flexible OLED의 성장성입니다. 기존 시장인 스마트폰, 태블릿 PC는 제품이 혁신적으로 변화할 것이고 다양한 웨어러블 기기와 오토 디스플레이, 차량용 디스플레이로서 신시장이 창출되어 flexible OLED 시장이 성장할 것입니다.
Flexible OLED의 크기가 flexible OLED가 상용화됨에 따라 당사의 OLED 검사 장비는 수요가 증가할 것이며 동사는 이미 foldable, rollable 디스플레이 검사 장비에 대한 기술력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투자 포인트 2번 독점 기업입니다. 동사는 현재 2003년부터 삼성 디스플레이와 공동 개발을 시작하여 <clears throat> 독자적인 기술력을 확보해 왔고 2017년 출시될 제품 생산 라인에도 납품 예정입니다. 또한 디스플레이 산업은 일종의 closed market이기도 하고 정보 보안상의 문제 때문에 동사의 시장 지위는 독보적입니다. 그 결과로 동사는 <clears throat> 높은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OLED 패널 검사기 같은 경우에는 삼성 디스플레이에 독점 공급하면서 시장 점유율이 100%고요. OLED 검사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72%의 높은 시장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독점의 두 번째 결과로 경쟁업체 대비 압도적으로 높은 영업이익률이 있습니다. 17년 반기 동사의 영업이익률은 41.7%고 경쟁 업체 평균 영업이익률은 11.7%로 압도적으로 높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독점의 원인으로 manpower를 들 수 있습니다. 이재혁 대표이사는 30년 넘게 전자공학 분야에서 경험을 쌓아온 전문가로서 높은 기술력에 기인한 진입장벽을 쌓아 올린 장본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투자 포인트 3번 중국 수주 모멘텀입니다. 최근 중국 기업들은 중국 정부의 지원에 힘입어 OLED 투자를 확충하고 있습니다. BOE 같은 경우에는 8조 원의 규모에 해당되고요. 티안마 같은 경우에는 3조 원에 해당됩니다. 또한 동사는 작년에 BOE의 생산 라인인 B7 phase 1에 공급했던 이력이 있는데 이에 따라서 중국 투자 확대가 되면서 수주 모멘텀이 기대됩니다. 동사는 중국 고객사들을 중심으로 중국 매출액이 증가하고 있으며 매출 비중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수출용 제품의 마진율이 높은 만큼 중국이 향후 매출의 중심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clears throat> 또한 이에 맞춰 ELP 동사는 해외 법인도 설립했고 이에 따라 투자 계획도 있으므로 중국 투자 수혜를 온전히 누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투자 시기의 적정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투자의 대가 <clears throat> 워렌 버핏은 1999년 주주에게 쓴 편지에서 한 투자 전략을 공개했는데 그 투자 전략은 바로 자사주 매입입니다.
자사주 매입이 투자 전략으로 좋은 이유는 내부자 입장에서 회사의 내재 가치가 현재 주가보다 더 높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동사가 자사주 매입을 결정했습니다. 2017년 6월 29일에 주가가 27,000원일 때 자사주 매입을 결정했는데 지금 현재 주가는 28,000원으로 자사주 매입 당시 주가와 비슷한 것을 보아 지금이 바로 투자의 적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투자 리스크입니다. 첫 번째 투자 리스크로 OLED 또한 LCD 사이클을 따라갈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LCD 디스플레이 산업 같은 경우에는 전방산업이 휴대폰이나 TV와 같은 내구성 소비재로 경기 변동에 민감하여 공급 가격률이 상승하고 하락하는 사이클을 반복해 왔습니다. OLED 또한 이런 사이클을 반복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근거로 많은 사람들이 일각에서는 OLED 패널 가격이 LCD 패널 가격과 같이 하락한다는 것을 들 수 있는데 OLED 패널 가격 하락은 경기 변동이 아닌 수요 개선에 기인하므로 사이클의 과정은 아닙니다. 다음은 투자 리스크 2번입니다. 잠재적 경쟁업체가 등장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잠재적 경쟁업체는 높은 진입장벽이 있기 때문에 시장에 진입하려면 높은 고정 비용이 듭니다. 하지만 수요가 증대되고 산업이 성장하면서 평균 총 비용은 점차 낮아져 잠재적 경쟁업체의 시장 진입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하지만 지금 OLED 검사 장비 시장이 커지고 있는데 이에 따라서 독점 형태를 유지하고 있는 검사 장비 시장이 경쟁 시장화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음은 실제로 디스플레이 장비 산업에서 보여준 독점이 깨진 사례입니다. 증착 장비 시장이 점차 성장하고 있는데 OLED 증착기 시장을 독점한 캐논 도키의 시장 점유율이 점차 낮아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valuation입니다. 저희는 PER method를 활용했습니다. 이를 추정하기 위해 17년 예상 순이익과 multiple을 산정하였습니다. 이제 17년 추정 EPS를 산출하기 위해서 저희는 16년 하반기에다가 5개 나와 있는 산업 성장률을 곱하여 17년 하반기 당기순이익을 산출하였습니다. 다음 multiple 산정입니다. 저희는 코스피, OLED 후공정업체, 유사 3개 기업 3가지 방식을 활용하였습니다. 따라서 목표 주가를 앞에서 EPS와 multiple을 활용하여 목표 주가를 산출하였고, 다만 폭 넓은 접근을 위해 범위로 도출을 하였습니다. 여기에 보수적으로 산출을 하기 위해 30% 안전 마진을 적용하였고, 최종적으로 동사와 가장 유사한 OLED 산업과 경쟁 기업을 적용하는 것이 가장 판단하고 판단하여 따라서 목표 주가는 37,850원으로 선정되었습니다. 결론입니다. 첫 번째, 성장률이 높은 OLED 산업에서의 독점 지위를 갖고 있고, 두 번째, 중국 OLED 투자 확대로 매년 폭발적 성장 가능성이 있다는 점, 세 번째, 자사주 매입 투자 전략에 따른 안정성을 확보했다는 점, 이에 따라 동사는 향후 2, 3년 급격한 성장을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되며 충분히 저평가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목표 주가는 37,850원, 최소 상승률은 35.1%로 투자 의견은 strong buy를 제시하는 바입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디스플레이 팀의 발표 잘 들었습니다. 질의응답 시간 가지려고 하는데 질문 있으신 분?